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성도 여러분, 오늘의 이 메시지는 현재 나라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문제를 대하고 있는 분들에게도 분명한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저도 지금까지도 마음이 안정되지 않고 더욱이 지금 권력자들이 하는 것들을 보면 마음이 주저앉게 됩니다. 그들이 그동안 벼르고 있던 악법들을 이때다 싶어서 아주 기쁘게 거침없이 다 통과시키는 것을 볼 때 이젠 정말 끝났나 싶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올렸듯이 우리들이 기도하는 대로 응답이 되지 않고 오히려 정말 최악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제 자신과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포기할 것인가요? 당연 아닙니다. 결코 안 됩니다. 구원의 생명과 지금의 악한 상황을 결부시키지 않길 원합니다. 분명한 것은 세상 만사에 다 뜻이 있듯이 지금 저희들이 마주한 현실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 알곡과 쭉정이가 갈라지듯 진짜와 가짜가 분명해질 것이고 이 역사의 끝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현재 우리들에게 무엇을 하길 원하실까? 입니다. 저도 마음을 가라앉히고 말씀의 중심에 서서 냉정하고 예리하게 지금의 상황을 보고 판단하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며 떠오른 것 몇 가지를 적어보려고 합니다. 첫째, 우리 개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돌아보고 영혼의 거룩함을 위해 날마다 회개해야 합니다. 둘째, 당연 현 상황을 직시하고 하나님께서 감동시켜 주시는 대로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보다 현 상황을 더 잘 아시고 해결책도 아십니다. 분명 저희들이 드리는 기도는 결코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응답될 것입니다. 시와 그림에 이제 역전되리라라는 찬양을 모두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를 주목하여 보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를 도와주시며 언제든 도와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그러니 기도하지 않고 있는 주변 성도들 정죄하지 마시고 우리들 자신부터 기도의 골방에 들어가시길 원합니다. 셋째, 이 또한 당연합니다. 악법을 막기 위한 청원, 부정한 것을 밝혀 정하게 만드는 모임에 참여, 주변 사람들에게 진실을 알리는 것, 우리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포기하지 않고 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아마 같은 마음일 것입니다. 무너지고 낙심되고 포기하고 싶고 돌아버릴 것만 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진실한 기도는 반드시 응답을 받으며 우리들의 마음에도 분명한 좋은 변화를 주실 것입니다. 꼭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며 기도하다가 지금의 이 상황의 끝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다같이 기뻐할 수 있기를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